자, 바탕 다지기 어, 첫 번째예요. 어, 다음 집합인 것을 모두 찾으시오 라고 되어 있죠. 이거는 주관적인 판단이 들어가면 집합은 무조건 틀려요. 주관적인 걸 빠져야 돼요. 자, 팔의 배수의 모임 팔, 십육, 점점점. 이건 확실하죠. 그래서 얘는 집합이 맞아요. 그리고 얘는 무한집합이죠. 어. 키가 큰 학생의 모임. 키가 크다는 게 몇 센치부터 크다는지 그거는 굉장히 주관적이죠. 어떤 친구는 백팔십부터 어 크네. 근데 어떤 친구는 아니야, 백구십 이상이야 크지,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거든. 그래서 이 번은 틀려요. 매우 큰 자연수? 일억이 크다고 생각하는 친구도 있겠지만 백조가 크다는 친구도 있어요. 얘도 주관적이에요. 안 돼요. 짝수인 소수는 이밖에 없어요. 그래서 하나예요, 얘는. 그럼 얘도 집합이죠. 답은 일 번, 사 번이에요. 자, 바로 이 번 할게요. X는 사의 약수래, 즉 일, 이, 사가 되겠죠. 자, 부분 집합들은 하나짜리, 두 개짜리, 아니 하나짜리, 그 다음 두 개짜리, 일, 이, 일, 사, 이, 사 이렇게 순서대로 쓰는 게 가장 좋아요. 세 번째는 일, 이, 사. 그 다음 맨 마지막 공집합이죠. 얘는 귀신 같은 존재예요. 귀신이에요. 왜? 안 보이잖아, 우리 여기에. 그지? 그래서 이렇게고, 자, 진부분 집합은 얘 빼고 나머지야. 삼, 육, 칠, 일곱 개죠. 근데 우리 부분 집합 개수 구하는 거는 이에 묻지도 따지지 말고 세제곱이에요. 진부분 집합은 자기 자신 하나 빼면 되니까 이의 세제곱에서 빼기 일하면 답이 나와요. 알겠죠? 자, 삼 번 A가 십 이상 이십 이하의 소수. 그럼 A는 자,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렇게가 소수네요. 그럼 십구는 A에 포함되는 원소니까 기역 맞아요. 그 다음 여기에 귀신 같은 존재 공집합이 숨어 있다라고 했어요. 공집합이에요. 집합이기 때문에 얘는 이지창을 써서 리을이 맞는 거예요. 니은은 틀려요. 그 다음 십칠, 십구, 십칠, 십구 있고 중괄호를 쳐줬다라는 건 집합으로 승격시킨 거이기 때문에 이집창 돼야 돼요. 얘 틀렸어요. 십일은 어 중괄호 쳐줬죠? 음, 집합화가 됐어요. 십오라는 애가 없기 때문에 얘는 틀렸어요. 답은 기역, 리을, 미음. 자, 바로 사 번 할게요. 이거의 부분 집합 에이비가 이렇게 있는데, 자, 가로 일 번.
A 합집합 B 이거죠? 일, 삼, 사, 오, 칠, 팔. 겹치는 거 빼고 그냥 싹 다 적으면 되죠. 자, 이 번 교집합이죠. 겹치는 거 삼하고 오밖에 없네요. 삼, 오. 세 번째 거 A의 여집합이죠. A의 여집합은 일, 삼, 오, 칠을 제외한 나머지를 다 쓰래요. 그럼 뭐야? 일, 삼, 오, 칠 빼고 여기다 적을게요. 일, 삼, 오, 칠 빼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끝. 이, 사, 육, 팔. 얘네들이 어, A의 여자, 여집합이겠네요. 자, A 빼기 B는 A에서 B를 다 찢어버리래. 그럼 A에서 B를 다 찢을 때 겹치는 것도 빼는 거야. 삼, 삼, 오, 오 빼고 B를 다 찢어버려요. 그래서 답은 일, 칠이 되는 거예요. 즉 A 빼기 B는 순수 A를 얘기하는 거야. 자, 이거는 드모르간 법칙 알죠? A 합집합 B의 전체 여집합으로 바꿀 수가 있지. 그럼 어 우리 여기 구했어요. 일, 삼, 사, 오, 칠, 팔을 제외한 나머지를 다 적으래요. 그럼 뭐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끝. 요거네요. 자, 얘는 A 합집합 B의 여집합 그려볼까요? 지금까지 원래 벤 다이어로 그려야 되는데 너무 쉬워서 안 그렸고, A 합집합 B의 여집합. 자, A 합집합 B의 여집합은 여기 바깥에죠. 이렇게. 그죠? 여기를 다 구하래요. 그 순수 B 빼고 다네요. 그러면 순수 B는 어떻게 구할까요, 친구들? 이거 잠깐 지울게. 순수 B는 B 빼기 A야, B 빼기 A. 즉 삼, 오 겹치는 게 삼, 오죠? 그 사, 팔 남았네. 여기 사, 팔이야. 그 사, 팔을 제외한 나머지니까 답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끝. 일, 이, 삼, 오, 육, 칠이 답이에요. 알겠죠? 자, 오 번 문제는 A와 B가 같대요. 그러면 여기를 딱 봤을 때 어? 얘랑 얘랑 같으려면 여기 팔이 없네? 그럼 얘가 바로 팔이겠네요. 그래서 바로 A는 사가 나오죠. 그럼 A에다가 사를 넣으면 얘가 오가 돼요. 어? 오, 팔 나왔네? B는 뭐야? 이겠죠? 끝! 굉장히 쉽죠. 자, 두 번째는 A가 B에 속하는데, 자, 이런 둥글둥글은 원래는 크거나 같다예요. 그런데 A와 B가 같지가 않대요. 그럼 순수하게 B가 크대요. 이렇게.
자, 그러면 일단 첫 번째, 어, A가 B에 속하면 죄다 여집합을 하면 다 반대가 돼요. 여집합하면 반대, 반대. 이게 되는 거야. 오케이? 그 다음에 B에서 A를 찢어버리면, 잘 봐봐. B 빼기 A는 B에서 A를 찢어버려봐요. 그럼 뭐만 남아요? B에서 여기 A를 찢어버리면 여기가 남아요. 그럼 이건 공집합이 아니야. 근데 A 빼기 B를 해볼까? A 빼기 B를 해버리면, 자, A에서 B를 싹 다 찢어버리래. 그러면 A에서 B를 싹 다 찢으면 아무것도 안 남아. 그래서 얘가 공집합이에요. 오케이? 그 다음 이걸 봐갖고, 자, 두 가지가 나와요. A 합집합 B, A 교집합 B를 할 건데 A 합집합 B는 전체가 다 되죠. 그럼 뭐만 남아요? 뭐가 남아? B가 남죠. 근데 A에서 B 겹치는 건 여기밖에 없어. 그래서 A가 돼요. 즉 큰 거 합집합 작은 거는 합집합은 큰 놈, 큰 놈 교집합 작은 놈, 교집합은 작은 놈이 남아요. 이제 해볼까요? 기역 일 번 때문에 틀렸어요. 여기 B 빼기 A 남았다고 했어요. 공집합 아니야. A 빼기 B가 공집합이야. 틀렸어요. 어? 작은 거 교집합 큰 거는 작은 거 맞네요. 큰 거 합집합 작은 거는 큰 거 맞아요. 그래서 답은 디귿 리을이에요. 자, 칠 번 A가 이, 삼, 오, 칠인데, 자, 집합 B를 구하고 싶대요. 근데 교집합은 삼, 오, 칠이래요. 자, 이런 거는 무조건 벤 다이어를 그리고 시작하는 게 가장 좋아요. 자, A가 이렇게 했어요. 그 다음 B가 이렇게 있는데 일단 겹치는 거 삼, 오, 칠이래요. 근데 문제는 A가 이, 삼, 오, 칠이거든. 그럼 이는 어, 여기 있겠네. 그 다음 A 합집합 B는 일, 이, 삼, 오, 칠, 구래요. 그 여기 있는 거 다 지워봐. 이, 삼, 오, 칠. 그럼 순수한 B가 남죠? 바로 일, 구가 되겠죠. 정답. 집합 B는 일, 삼, 오, 칠, 구. 얘가 정답이 되네요. 이해됐죠? 자, 그 다음 바로 팔 번 넘어갈게요. 자, 팔 번을 보면 A가 요거고 B가 요건데 어? 겹치는 게 이래요. 여기 이 있네? 그럼 얘가 뭐라고? 얘가 이가 돼야겠네요. 바로 나왔네요. A는 오죠. 그래서 여기다 오를 넣으면 아, A는 일, 이, 육이 되네요. B는 이, 오가 되죠. 정답. A 합집합 B는 일, 이, 오, 육이 정답이 돼요.
자, 구 번 문제. 어, 집합 A, B, C가 있는데 A 교집합 B는 이, 사고 B 교집합 C는 사, 육, 팔이래요. 얘는 어, 분배 법칙을 이용하는 문제라서 얘는 벤 다이어그램 그리면 니네가 더 힘들어요. 그냥 단순히 분배 법칙 이야기였어요. 분배하면 B 교집합 A, 그 다음 B 교집합 C 한 다음에 중간에 있는 합집합이 이렇게 되는 거야. 어? A 교집합 B 이, 사죠. B 교집합 C 사, 육, 팔이죠. 얘네들을 다 합치래요. 답은 이, 사, 육, 팔이 정답이네요. 음. 자, 십 번 보자. 십 번은 이거 n이 나왔죠? 원소의 개수죠. 그럼 이거 보면 우리는 N, A, 자, 이렇게 만들죠. 우리는 이거 구하고 싶대. 어, 교집합의 여집합을 구하래요. 그럼 우리 교집합을 구하면 돼. 그럼 첫 번째, 자, N A 합집합 B가 십칠이래요. 그럼 N A 합집합 B는 공식 N A 더하기 N B 마이너스 N A 교 B가 되죠. 얘는 십칠, 얘는 십, 얘는 십삼. 그죠? 그러면 이십삼 넘어가면 음, 육이죠. 어, 그래서 A, N A 교 B는 육이 돼요. 그죠? 어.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여기다 쓸게요. 자, U를 하고 A 합집합 B에서 여기가 육이야. 맞니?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건, 물론 이거 안 그려도 되긴 하는데 이 교집합의 여집합은 여기를 원해요. 그죠? 육 빼고. 근데 U가 뭐였어요? 이십이었어요. 이십에서 육을 빼면 되겠죠? 그게 정답이에요. 그래서 답은 십사가 정답이 돼요. 자, 십일 번 문제는 순수 A를 뺀 나머지를 다 색칠한 거거든. 그러면 기역을 보자. A의 여집합. 어, 일단은 쌤이 벤 다이어를 그려볼게요. 자, A, 그 다음 B. 자, 기역은 합집합이죠. 합집합이라서 그냥 한 색깔로 다 색칠하면 되네. B를 먼저 색칠하자. B. 그 다음에 A의 여집합. A의 여집합은 여기죠.
어, 여기죠. 이렇게. 그럼 얘가 똑같네. 그래서 기역은 참이 되네요. 오케이? 자, 기역 참이에요. 그 다음 니은을 보면 A 빼기 B, 순수 A죠. 순수 A가 여기거든. 이거를 뺀 나머지, 노란색 뺀 나머지를 다 색칠하래. 그러면 얘가 나오네요. 니은도 참이네요. 자, 디귿 전체 U에서, 자, 봐봐요. 전체 U를 색칠할게요. 이렇게 색칠할 건데 이때 어, A 교집합 B만 찢어버리래. 그러면 요 A 교집합 B 부분 있죠? 이걸 찢어버리래. 끝. 그러면 나머지가 색칠이 이렇게 되죠? 그럼 A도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얘는 틀렸어요. 디귿은 틀렸어요. 그 다음 리을 전체에서 어, 다시 색칠해야 되네. 전체 이렇게 전체를 색칠할게요. 전체에서 자, A 빼기 B, A 빼기 B는 순수 A 여기 부분이거든. 여기 맞아요? 여기를 제외한, 잠깐만, 어. A 빼기 B라는 부분은 순수 A죠. 순수 A. 그래서 이 순수 A 여기 파트 보여요? 어. 여기 순수 A를 지울 거야. 그러면 여기만 남잖아. 그지? 그러면 얘가 맞네요. 그래서 리을도 맞아요. 답은 기역, 니은, 리을이에요. 자, 십이 번 보면 A, B가 서로 소래요. 서로 소. 즉 A, B가 서로 소이려면 이런 문제예요. A랑 B랑 겹치는 게 하나도 없어요. 이때 엔유, U는 오십이래요. 이때 엔에이 십구, 엔비 이십삼 요걸 구하래요. 이때 요거 드모르간에 의해서 A 합집합 B의 전체 여집합 요거죠. 어. 그러면 A 합집합 B의 여집합이면 여기겠네. 그러면 이제 이 네모칸 말고 그냥 계산을 하면 그냥 십구 빼기 이십삼을 십구하고 이십삼을 더하면 되겠죠. 얘네를 더하면 사십이에요. 그 바깥에는 팔이야. 그냥 이거야. 그러면 A 합집합 B의 여집합 여덟 명이네. 여덟 개네. 그 얘를 보면 겹치는 게 없죠. 영이에요. 이때 얘네들을 더하면 겹치는 거 얘 영이기 때문에 얘랑 얘랑 더하기만 하면 돼. 십구 더하기 이십삼. 오케이? 그래서 사십이가 되죠. 그래서 얘는 드모르간, 드모르간에 의해서 A 합집합 B의 여집합이 되거든. 얘가 됐네. 즉 전체에서 얘를 빼버리면 되잖아. 그치? 이거에 반대니까. 그래서 사십이를 빼면 되니까 답은 팔 나오는 거예요. 알겠죠? 자, 십삼 번. A, B, C, D, E, F, G의 부분 집합 중에서 A, B를 모두 원소로 가지는 집합의 개수를 구하래요. A, B를 모두 원소로 가지는. 그러면 A, B를 모두 원소, 모두야? 그 A, B를 반드시 포함한 거네요. 그죠? 이해됐어? 어. 그래서 첫 번째, 아, A, B를 반드시 포함시키면 되네. 그러므로 공식 있죠? 전체 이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일곱 개에서 반드시 포함하는 두 개 빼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의 오 제곱. 정답은 삼십이 개가 나와요. 어, 이거 굉장히 쉬웠죠? 이게 왜 실력 키우기인지 잘 모르겠네요. 알겠죠? 자, 십사 번 에이엔이라는 거는 n의 배수래요. 자, 그래서 첫 번째 에이투는 이 배수 애들이야. 이, 사, 육, 팔, 십. 에이사라는 거는 사, 팔, 십이 이런 애들이야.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얘들아, 배수이기 때문에 숫자가 작다고 해서 작은 놈 아니야. 존엔 커. 이해돼? 그래서 이런 거를 실수를 하거든. 반대야. 에이투가 더 많아요. 많이 있잖아 더. 그래서 기역은 틀렸어요. 자, 니은은 십의 배수랑 십오의 배수의 교집합을 원한대. 그러니까 겹치는 거죠. 뭐니? 바로 삼십의 배수 애들이겠네. 아, 두 번째 니은은 십의 배수와 십오 배수 겹치는 거. 최소공 배수죠? 삼십. 그래서 니은은 참이에요. 자, 디귿 중요해요. 여기 잘 안 보일 수도 있어서 에이사예요. 합집합 에이육, 교집합 에이삼이거든? 야, 사의 배수와 육의 배수와 합한 거를 니네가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 그래서 이런 것들은 어? 야, 이거 굉장히 애매한데? 라는 것들은 무조건 분배하는 거예요. 그러면 교집합까지 분배하니까 에이사 교집합 에이삼, 에이육 교집합 에이삼, 얘네들을 합하래요. 어? 사 배수랑 삼 배수에 겹치는 애들은 십이 배수예요. 사, 삼, 십이. 그지? 그 다음 육 배수와 삼 배수 겹치는 애들은 당연히 육 배수 애들이겠지? 야, 삼 배수 존내 많어, 이? 그럼 얘네들의 합집합이래. 육 배수랑 십이 배수. 십이 배수 애들이 다 육 배수에 겹쳐지죠? 정답 뭐예요? A의 육이네요. 어? 디귿도 맞네요. 정답은 니은 디귿이에요.
자, 십오 번. 소인의 반 학생 이십오 명을 대상으로 여름방학 동안 봉사활동을 조사하였더니 교통안전지도 뭐 이렇게 나와 있죠. 어. 그러면 첫 번째 엔유 전체는 이십오 명이죠. 자, 두 번째 교통안전 A라고 할게요. 엔에이가 십사예요. 그 다음 멘토링 B라고 할게요. 자, 엔비는 십구예요. 이때 두 봉사활동을 모두 한 학생의 최대값, 최소값, 이 문제죠. 그 얘는 극단적인 문제예요. 잘 봐. 세 번째. 어떻게 그리냐면 U가 이십오 명이죠. 정말 극단적으로 그리면 돼요. 누가 많아요? B가 많죠? B가 이렇게 돼 있고 이 안에 A가 있는 거야. 즉 교통안전 한 애들이 죄다 멘토링까지 다 해버린 거야. 그러니까 열네 명. 그죠? 그래서 N, A 교 B는 십사가 돼요. 물론 이 문제를 굉장히 익숙한 친구는 바로 답 나와요. 음. 얘가 최대값이라는 걸 알거든. 이제 네 번째. 네 번째는 뭐냐면 N, A 합집합 B가 엔유랑 똑같을 경우에요. 즉 얘를 했던 애들이 죄다 이십오 명이 다 한 거야. 얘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다섯 명이 있어. 그럼 십구지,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여섯 명은 여기 있어. 여섯 명은 아무것도 안 한 애들이야. 근데 여기는 죄다 한 거야. 그러면 얘는 이렇게 계산하면 돼요. 엔에이 합 B는 엔에이 더하기 엔비 마이너스 엔에이교 B. 이거 계산하면 돼요. 그래서 여기가 이십오가 되는 거고 여기가 어, 십사, 십구가 돼요. 오케이? 그럼 얘 더하면 이십, 삼십삼이죠? 맞아요? 그래서 어, 여기가 여덟 명이 되겠네요. 답은 A는 십사, B는 팔. 이렇게 정답이 돼요. 자, 십육 번 문제. 어, 가로 이 번은 굳이 내가 안 해도 될 것 같고 이제 이것만 하면 되는데 A, 자, 속초, 경주, 여수 각각 에이비씨라고 한대요. 얘가 A, 얘가 B, C. A 빼기 B, 순수 A죠. 순수 속초만 가고 싶어하는 애들 태준이죠. 그 다음에 지금 요거 가지고만 하는 거잖아. 그지? 맞니? 그러면 소희도 돼요. 그 다음 여기에서 순수 A 민수네요. 맞네? 어, 끝. 그 다음에 B 빼기 A는 순수비래. 순수비. 이렇게 봐서 어? 순수비. 순수비. 그죠? 이거네요. 얘네들은 합집합이니까 답은 태준, 소희, 민혁, 찬열, 민수가 답이겠네요. 알겠죠?